<coughs> 잼못타 그것도 이지 모드로 해볼 건데요. 사람들이 지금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아닌가? 어쨌든 잼못타 이지 모드가 아까는 뚫려 있었는데 왜 갑자기 막혔지? <coughs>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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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둘둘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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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못. <coughs> 어 잠깐만, 조금 보고 싶은데. 이씨. 안돼. 아무도 안 보는 거 뭘까? 나 지금 세 명이 보고 있... 아니야, 어디가? 이리 와. <coughs> 이 마이 멜로디. <coughs> 안돼, 안돼, 사요나라. 망했는데? 벌써 떨어지다니 이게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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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사요나라 먹으노 베이베. <coughs> 비스카마 키미노 마치베로 수분이 유루와 그려 좋다 이태오 그래요. <coughs> 요거트 코노 마요네즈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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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이들이 열기위세. 아, 와구니. <coughs> 바구니여 벌레 아보카도 통노래 오감자요. <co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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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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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맞는 길.
쟤는 지금
예, 다 맞는 길이다. 이지모는 다 맞구나. <coughs> 이지모드는 역시 아무도 안 보는 건가?
누가?
<coughs> 왜 댓글을 안 달아? 데, 난 댓글이 힘인데. <coughs> 초록 구간. 혹시 이거 올라가지나? 오, 올라가? 근데 굳이나 있어. <coughs> 오늘의 플레이. 잼못타 이지 모드 클리어하기.
나는 솔직히 기아보다 수영이 더 잘한다고 생각해.
뭐지, 뭐지 저분은? 왜 다 여기 있지? 딘디딘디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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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피카츄 라이트 바이리 거기 <coughs> 버터플 야도란 비조 비존투 안카츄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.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 울다가 웃다가 서로 만나기 힘들었어도 <coughs> 우리는 모두 친구.
<coughs> 올랄랄라 내가 원하는 너도 원하고 아주 잡은 두 손에 맹세해. 힘을 내봐 그래 힘을 내봐 용기 그래 용기를 내봐. 음, 음, 피카츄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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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아름다운 우리 추억이야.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. 음. <coughs> 아까 이상한 소란이 있었는데 약간 기분 탓이고. <coughs> 저기 맞나? 아 뭐야 저기도 길이야? <coughs> 어이? 어이? 오. <coughs> 근데 쉽지요. 어, 안 돼! <coughs> 이건 민트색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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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어, 어디까지 올라가? 오, 또 튕겨질 뻔. <coughs> 오! 오, 멋있다. 해, 마인크래프트. <coughs> 이거 미로야? 응, 아니야.
얼마 안 남았거든요. <coughs> 얼마 안 남았다. 갈 수 있다. 호잇. 모든 걸 내 속박 같은 내게만이 내려왔다. 나의 발이 이미 내걸 타고 이번 차는 못 친다. 걸 되겠단다. 깜짝 먹고 에어컨을 내리라. 근데 여기도 회오리 아니네. 막히네. <coughs> 감자터 도착했구나. 어떻게든 탑승한다. 움직이고 공기고 물에 맞아도 집에만 도착하면 천국이다. 오늘도 감정 먹으면 슬픈 찔러볼 것이다. 드디어 지 탈출이다. 아니면 스피드를 내버려. 하지만 갑자기 음성이 떨어져 돌아가야 한단다. <coughs> 거의 다 왔다. 지금 어디냐면은 <coughs> 가자. 어디로 가야 이거? 여기로 가도 돼. 벽이야. 말이 안 나오니까. <coughs> 안 돼. 너무 쉬워서 좋다. 이런 것만 하면 조회수 근데 안 나오는데. 드디어 회색. 그래도 여기 회오리 두 칸? 응, 아니야. <coughs> 두 칸 될 것 같았었는데 한 칸이네. 뭐지? 사람들이 왜 이렇게 나갔지? 여러분, 사람들이 왜 이렇게 없죠? 아니요. 잠깐만요. 나가자. 두 명 더 들어왔더라고요. <coughs> 검색.
그리고 여기서 다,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 <coughs> 그리고 여기서 <coughs> 여러분 <coughs> 안돼! 제, 제 영상에 <coughs> 댓글을 달으면 여러분 쇼츠 영상 중에 댓글을 달, 제일 먼저 댓글 달면 제가 고정을 해드릴게요. 알겠습니까? 저기요. 이 영상을 리믹스하면 제가 데, 아니 제, 이 영상에 댓글 쇼츠 영상에 댓글을 달면 제 쇼츠 영상에 <coughs> 댓글을 달면 제가 제가 고정해줍니다. 여기 길이 있다. 야. 여러분 왜 이렇게 안 남았죠? 오, 떨어질 뻔했어. 얼마 안 남았다. 이지 모드가 얼마 안 남았다. 드디어. <coughs> 이대로 이지 모드 깨는 거야. <coughs> 가자. 이 길은 뭐지? 가보자. 아, 브이아이피. 로벅스 없어 간다. <coughs> 이러 잼못타. 이제 잼못타 이지 모드 깨러 가자. 깼다. Super hard mode? Super hard mode는 다음 영 플레이하겠습니다. 나이스. 요코마츠 노 마츠게요 츠또 데미타나요. 할 수 있나? 오케이, 할 수 있다. 음, 땡땡 사요나라 no baby. 아, 이스카마 키미노 마츠베르 스분이 여루 아케으려토 타는 바나이테요 그래요. 그럼 모두 삼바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짧기 때문에 여기도 버그 가능한가? 가능. 삼바. 잠깐만요. 아, 그러면은 사요나라 <coughs> 한 두 번만 더 하고 가겠습니다. 딘딘딘. <coughs> 사요나라 버그노 베이비 이스카마 <coughs> 감기 때문에 지금 <coughs> 그럼 모두 삼바. 근데 그러면은 여러분 조건 하나 하겠습니다. 여기서 제가 이백구십 <clears throat> 아니 육백 명이 된다면은 사요나라를 하겠습니다. 이미 된 것 같은데? 뭐야, 공중 또 뭐. 그럼 오늘 삼바 인생 네컷 이거는 커뮤니티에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, 삼바.